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아멘. 사사기는 좀 이따 볼게요. 어, 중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저번 주에, 저저번 주에 개괄적으로 이렇게 살펴봤는데, 이제 중생의 부분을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것, 중생은, 중생은 의롭다함을 입은 것이다. 아, 그 부분을 저번, 어, 저저번 주에 보았고, 또 중생한 사람들이 어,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다 하셨음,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중생의 부분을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거듭난다라는 거, 예수님이 말씀이, 말씀에서 거듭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거듭난다라는 헬라어를 이렇게 보면 어, 위로부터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우리가 난다는 거죠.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것은 어떻게 나는 것이냐? 그것은 성령으로 거듭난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해요. 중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시인하고 고백한 사람을 중생한다 그래요. 지식으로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지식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그것을 중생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믿어서 내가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것이 고백되어지는 삶은 다른 거예요. 중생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삶은 내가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이제 우리가 오늘 중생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보려고 하냐면 중생에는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위로부터 나는 그 위로부터 나는 인생의 삶은 어떤 체험이 있어야 될까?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것. 이 고백의 그 뭐랄까요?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고백되어지는 체험이 없이 지식으로 알면 어떤 일들이 발생이 되냐면, 우리 사사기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읽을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어, 이 말씀은 사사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다가 어, 일 세대들이 다 죽은 거예요. 홍해를 건넌, 요단강을 건너온 세대들이 여호수아도 죽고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점령했던 그 세대들이 다 죽었어요. 그 후에 다른 세대들이 일어났는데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다시 말하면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건너가게 하셨다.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땅에 지금 살고 있다. 그거까지만 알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체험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식에서 마음으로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어, 이 이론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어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살아가면서 이론적인 신앙도 되게 중요해요. 또 한 가지의 어, 뭐랄까 우리 그 이론적인 것을 넘어서 어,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정적인 열정적인 그 신앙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신학을 가르칠 때 이론적인 사, 신앙과 이 실천신학의 신앙에 있어서 어떤 것이 우선인가, 그거에 대한 논증이 굉장히 강했어요. 실천적인 신앙에서 이론적인 신앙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그 이론적인 건 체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체험적인 신앙만을 간정하다 보면 이론이 없으면 이단으로 빠지기가 쉬워요. 그런데 이론적인 신앙만 있고 체험적인 신앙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삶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적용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예수님이 피가 내 안에서 지워진 부분이 있는 걸 깨달았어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왜 그럼 그냥 무시되는 거예요. 왜 알고 있으니까. 근데 체험적인 신앙은 이론적인 신앙과 체험적인 신앙이 하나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게 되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중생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아는 것과 체험이 하나가 되어진다. 그래서 그것이 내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아멘.
그 예수님이 칠 절에 그러잖아요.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믿어지지 않으면 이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가 놀라워지나요? 아니죠. 평범한 거예요. 왜? 믿어지니까. 그런데 이게 믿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기도하러 갈까? 위기 상황인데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까? 예배하러 갈까? 열심히 일해도 모자를 파네? 열심히 돈을 벌어도 모자를 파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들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알고 그 메시아의, 메시아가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내가 인정하고 체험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내 삶에 나타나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했던 그 반복을 되풀이하면 안 돼요.
아멘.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신앙을 남겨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체험적인 신앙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일 세대, 이 세대가 지나가면 이론적으로는 많은데 체험이 없어요. 냉랭해져요. 이것이 동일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위해 애쓰고 또 내 삶에 냉랭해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감동이고 그 은혜를 사모하고 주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삽니다.
아멘. 아멘.
이 고백의 삶이 여러분의 노래고 여러분의 삶이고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렇게 표현해요.
아멘.
중생이 이루어졌다.
아멘.
우리는 그것을 교회에 나와서 한 번에 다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되어지는 과정이 되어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들은 이제 이것이 되어서 나누어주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중생이 가장 중요한 것은 아는 것에 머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를 알았으면 그 예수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고,
아멘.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하고, 그 사람들에게 주향기교회 와봐라 하고 초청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이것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찬양을 하나 할 텐데요. 우리 사 번 찬양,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어, 중생은 고달, 여기에도 가사가 거의 비슷한데요. 고달픈 인생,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봤던 내 삶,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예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중생한 자가 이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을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네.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우리가 이 곡에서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반 정도는 고달픈 삶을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을 내 마음 두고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이거는 예수가 완전히 나의 주인이 되어지지 않을 때 내가 내 주인이 되고 예수 피에 물들지 않을 때예요. 근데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들은 주어진 삶을 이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볼 때나 고달픈 삶일 때나 묵묵히 살아가다가 거기에서 꼭 보다 보면 어, 주님이 날 붙드셨어.
아멘.
이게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저는 이 찬양을 하면서 제가 한 주 동안 이 찬양을 정말 이렇게 부르고 고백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묵묵히 살아가다가 어, 주님이 나 붙드셨어.
아멘.
마지막에 모든 고백은 뭐 헛되고 헛된 삶을 살든 고달픈 삶을 살든 아, 주님이 날 붙드셨어.
아멘.
이 고백이기를, 그 고백만 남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로 무뎌지고 또 사라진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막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만 살게 하소서. 우리가 인생을 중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중생의 삶은 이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한숨이 바뀌어지지 않아도 묵묵히 살아가는 그 삶 속에 주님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은혜를 놓치고 살았든 어쨌든 우리의 마지막 결과의 고백은 따라해 봅시다. 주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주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이 고백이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칠 텐데요.
하나님, 나는 헛되고 헛된 것들이 내 삶에 중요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 싸움을 싸워서 이겨야 해요, 하나님. 근데 너무나 질 때가 너무 많았어요. 하나님, 필요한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없는 게 너무 많아요. 필요하지만. 근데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면 그게 이해가 안 되지만 없는 삶을 살아가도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아멘.
마지막에 힘들고 지쳐도 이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제목은 내 삶의 마지막 나의 고백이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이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주의 시간들 속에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찬양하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 사랑이 나를 붙드시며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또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아멘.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믿어지십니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고 붙잡아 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마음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아니 내 능력이시. 아멘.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이 나의 사랑이 되어 주셔서 주님만이 내 능력, 나의 구원이 되셔서 주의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게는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는 견뎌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이 나를 둘러싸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귀한 주의 시간을 우리가 걸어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심령 가운데, 저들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날마다 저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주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이 돌아가는 그 시간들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고백하며 노래하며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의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영원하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아멘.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광고 말씀하고.